여러분 안녕하세요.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한인제일연합감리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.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. 오늘 말씀은 스가랴 십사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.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. 그날에 네 재물이 약탈되어 네 가운데에서 나누이리라. 내가 이방 나라들을 모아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리니 성읍이 함락되며 가옥이 약탈되며 부녀가 욕을 당하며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 가려니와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. 그때 여호와께서 나가사 그 이방 나라들을 치시되 이왕의 전쟁 날에 싸운 것 같이 하시리라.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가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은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기고 그 산 골짜기는 아셀까지 이를지라. 너희가 그 산 골짜기로 도망하되 유다왕 웃시야 때에 지진을 피하여 도망하던 것 같이 하리라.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 하리라. 아멘. 스가랴 십사 장 오늘 본문은 여호와의 날을 배경으로 합니다. 이 날은 단순히 심판의 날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역사의 무대에 개입하시는 날입니다. 오늘 본문 일, 이 절에는 예루살렘이 이방의 손에 짓밟히는 참혹한 장면을 그리고 있습니다. 재물은 약탈당하고 집은 무너지고 백성들은 끌려갑니다. 하지만 이 모든 일의 주체가 다름 아닌 하나님이심을 성경은 숨기지 않습니다. 하나님은 세우는 분이시지만 또한 무너뜨리는 분이십니다. 인간이 자기 영광을 위하여 세운 바벨탑 위에 하나님 나라는 또 구원의 삶은 세워질 수 없기 때문이죠. 우리 삶 속에도 무너짐이 있습니다. 계획이 틀어지고 관계가 깨지고 안전하다고 굳게 믿었던 기반이 흔들리고 사라지는 일들이죠. 하지만 하나님은 때로 그 무너짐을 통해 새로운 길을 여십니다. 씨에스 루이스는 이렇게 말합니다. 하나님은 우리의 행복 속에서는 속삭이시고 우리의 양심 속에서는 말씀하시며 우리의 고통 속에서는 외치신다.
무너짐은 하나님의 메가폰입니다. 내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하기 위해 하나님은 나의 아성을 무너뜨리시죠. 아성이란 곧 요새입니다. 하나님보다 내 이름과 영광을 지키려고 쌓아올린 내 마음의 요새가 아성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질문해야 하지요. 내 삶 속에서 먼저 무너져야 할 나의 아성은 무엇인가? 삼 절 이하에서 하나님은 이왕의 전쟁 날에 싸운 것 같이 싸우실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. 출애굽의 홍해 앞에서, 광야의 바위들 앞에서, 요단강 앞에서 하나님이 하신 그 기적과 동일하게 이번에도 감람산을 가르시며 길을 내신다고 하십니다. 웃시야 시대의 지진처럼 사람들은 도망할 길을 찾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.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에 하나님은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신 분이라고 했죠. 변하지 않는 하나님은 어제 우리를 도우셨듯 오늘도 우리를 도우시고 내일도 우리를 도우실 것입니다. 한 건축가가 오래된 다리를 허물고 새로운 다리를 세웠습니다. 그냥 보수하고 고치면 비용도 적게 들고 공사도 빠를 것 같은데 왜 그 다리를 무너뜨리냐고 이유를 묻자 그가 대답합니다. 이 다리는 이제 처음 고안된 하중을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. 허물지 않으면 더 큰 사고가 일어날 것이 뻔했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어떤 구조물을 허무실 때가 있죠. 그것이 관계든 계획이든 심지어 우리의 자존심이든 하나님은 안전하지 않은 길을 부수고 더 견고하고 영원한 길로 인도하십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무너짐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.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 위해서는 내 이름을 높이려 세운 성이 무너져야 합니다. 변하지 않는 하나님께서 과거의 길을 내신 그 하나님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감람산을 가르시며 임하시고 길을 여실 것입니다. 혹 오늘 우리의 삶에 무너짐을 경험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더 견고한 길로 인도하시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너무 속상해하거나 놀라지만 마시고 차분히 기도 가운데 살피시고 돌아볼 수 있는 지혜와 눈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. 우리는 무너진 자리에서 눈을 들어 변치 않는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봐야 합니다. 그 손길이 결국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이끄실 줄로 믿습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
주님, 우리 삶의 무너짐 속에서도 새 길을 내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저희가 세운 아성이 무너질 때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의 손을 더욱 굳게 붙들게 하옵소서. 어제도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를 지키시는 주님의 은혜를 믿고 그 무너짐 속에서도 피어나는 생명의 길을 걸어가게 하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여러분 오늘도 말씀 동행으로 화이팅입니다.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